안녕하세요, 피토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이제 와후 키커 코어와 아, 와후 키커 어, First Generation, 그러니까 일 세대 모델이죠. 일 세대 모델인 와후 키커와 이번에 나온 사 세대 와후 키커 라인의 두 번째 등급인 와후 키커 코어 두 개를 비교해 볼 건데요. 어, 일단 모양상으로 좀 두 개가 다르게 생겼습니다. 어, 키커 이제 일 세대 키커의 경우에는 다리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나오게 되고요. 이제 이제 좌측과 우측에 이 다리가 이렇게 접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카세트가 물리는 것과 플라이휠 자체는 어, 두 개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되고요. 둘 다 플라이휠의 무게는 십이 파운드예요. 어, 일 세대는 십이 파운드, 네, 사 세대 키커 코어는 십이 파운드, 사 세대 키커의 경우에는 십육 파운드라고 하는데, 뭐 이 둘만 놓고 보자 그러면은 이제 플라이휠의 무게는 같다고 보시면 되죠. 그리고 이제 키커 코어의 경우에는 이제 다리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이제 앞으로 해서 두 개가 있고 두 개가 나오면서 뒤로도 이제 두 개가 나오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접는 방법은 이제 일 세대 키커의 경우에는 이 버튼을 눌러서 네, 집어넣으면 네, 이런 식으로 접히게 되죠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, 이런 식으로 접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수납을 할 때는 접어서 여기 손잡이가 있고요. 하지만 키커 코어의 경우에는 이제 좌우로 접히지는 않지만 이게 이렇게 앞뒤로 접히게 됩니다. 보시면 뭐 키커 코어가 조금 더 컴팩트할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어, 키커 코어의 경우에도 이 정도로 접히면은 뭐 수납하는 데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. 이렇게 side by side로 놓고 보면은 키커의 부피와 키커 코어의 부피가 뭐 이 정도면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죠. 네, 두 모델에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성능도 있겠지만 가격이겠죠. 어, 와후 이제 스마트 트레이너 라인에는 최상위권의 키커가 있고요. 이번에 나온 코어가 이제 두 번째 라인이 되겠고, 그 아래 키커 스냅이 존재하게 됩니다.
그래서 매년, 매년은 아니지만 이렇게 신제품이 출시되면서 키커의 경우에는 천삼백 불로 이제 출시가 되고 있었고요. 네, 키커 코어는 이번에 구백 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등급이 세 개가 있다는 걸 알아두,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세대 코어를 쓰면서 이제 훈련을 해왔는데 이번에, 어, 소음도 더 적고 진동도 훨씬 적은 제품이 나왔다 그래서 구백 불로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이 코커, 어, 코어는 이제 중고로 이제 방출을 하면서 얼마 손해도 보지 않았어요. 왜냐면은 이게 두 번째 라인업이기 때문에 훨씬 싼 모델이거든요. 근데 싼 모-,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플라이휠을 썼기 때문에 그 성능 자체는 동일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나오는, 아, 사 세대 키커는 살 이유가 그렇게 없-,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키커를 사느니 키커 코어를 사야겠다는 게 저의, 아, 추천입니다. 스펙상으로는, 아, 일 세대 키커의 경우, 아, 사십육 파운드고요. 어, 키커 코어 사 세대 코어는 사십 파운드로 조금 더 가볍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다리에서 오는 차이가 그 무게의 차이가 아닌가 싶은데요. 왜냐면 플라이휠 자체는 무게가 같기 때문에 주행감은 뭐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플라이휠의, 아, 무게가 같기 때문에요. 그리고 이제 accuracy, 그 정확, 정확도에 대해서는 일 세대 키커의 경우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, 하지만 이번에 나온 키커 코어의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입니다. 참고로 탁스 네오의 경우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음, 네, 이 정도면은 훨씬 좋아진 스펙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키커 일 세대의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의 경사도까지 지원을 하고 키커 코어의 경우에는 십육 퍼센트까지의 경사도를 지원을 합니다. 그리고 일 세대 키커의 경우에는 천구백 와트까지 네, 지원을 하고 코어의 경우에는 천팔백 와트까지 지원을 합니다. 하지만 뭐 이 정도의 큰 파워는 크게 의미가 없죠. 보통 동호인들이 뭐 선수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높은 파워를 실내에서 낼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요. 그거는 그냥 없는 숫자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, 이번에 이제 코어가 나오면서 팔백구십구 달러로 나왔죠. 네, 코어, 키커 라인의 가격은 항상 천삼백 불대로 나왔는데, 네, 가격은 내려가면서 네, 성능은 오히려 올라갔고, 그리고 진동과 소음이 둘 다 줄어들었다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이렇게 와후 회사에서 이제 키커라는 제품을 어떻게 발전, 그 세대에 따라서 어떻게 발전이 됐고 소음과 진동을 어떻게 잡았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. 어, 제가 뭐 와후 빠는 아니지만 정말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가격 면에서도 그렇고 기능이나 소음, 진동 면에서 모두 어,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. 어, 이번 겨울 어, 인도어로 이제 훈련 열심히 하셔서 어, 파워 많이 올리시고 또 다음 시즌을 대비하는 그런 알찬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